야심한 밤, 유튜브 알고리즘에 뜨는 포켓몬빵들 때문에 쓰잘데기 없는 소장 욕구가 생겼다.
긴장된다.
과연 우리 동네 주변에서 포켓몬빵을 구할 수 있을까? 주변 마트, 편의점 두 군데를 돌아다녀보니 하나도 존재하지 않았었다. 들어갔다가 아무것도 안 사고 나오긴 그래서 뭐라도 사서 집에 가고 있다. 포켓몬 붐이 우리 동네에도 일어나고 있다는 게 실감이 나는 순간이었다. 사온 주전부리들을 먹으며 구할 방법을 생각해보니 주말에 오픈런하기, 온라인에서 선착순 구매하기가 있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구해야 하나 싶지만 실패 경험을 겪으니 더 구하고 싶어졌다. 3교시 시작 직전에 온라인 선착순 구매를 대기하고 있다. 공식몰에서 오전 11시에 매일 1000개를 팔고 있으니 한번 시도해보았다. 10개 일괄 구매밖에 안되니 매일 100명한테 판다는 뜻인데 될까 싶다.
Nope.
역시 전국 남녀노소와 경쟁하는 광클은 쉽지 않다. 갑자기 검색창으로 쫓겨났는데 사실상 기회는 끝났다고 보면 된다. 오픈런을 계획했으나 격리하게 되어 집에 있던 중 경건하게 시도해보았는데 운 좋게 구매하게 되었다. 10개에 15,000원, 지금 시기에 정가로 막상 구매하게 되니 얼떨떨했다. 빵이라 그런지 하루 만에 도착했고 박스를 열어보니 알록달록한 포장지들이 보였다. 너무 감사하게도 인기 많은 고오스빵이 5개 나왔다. 사실 나는 포켓몬빵에 추억이 많진 않다. 문방구에서 산 적은 있는데 스티커를 위해 빵을 버리고 그러진 않았다. 오전 11시에 아침 대신 먹어본 고오스빵은 생각보다 정말 평범했다. 추억이 없으니 빵 맛에 궁금한 마음이 컸었는데 생각보다 정말 흔한 그 맛이었다. 다 먹고 나서 대망의 띠부띠부실을 까보았다. 빛에 비추니 실루엣이 보였고 단번에 알아봤다. 이래봬도 포켓몬스터 화이트까지는 했었기에 익숙한 느낌이었다. 아무리 포켓몬 몰라도 Eevee 정도는 알 거라 믿는다. 당근마켓에 Eevee를 검색해보니 3,000원에서 5,000원 정도에 거래되는 모습이었다. 귀찮아서 팔진 않고 소장하기로 했다. 격리 기간 동안 육개장과 포켓몬빵을 박스로 사니 굉장히 든든했다. 초코를 먹으니 치즈가 땡겨 피카츄 빵을 먹어보기로 했다. 유통기한이 4일 남짓이니 빨리 먹어야만 한다. 피카츄는 노란색이니 치즈빵인데 향이 정말 정겨웠다. 비주얼만 보면 1,500원 치고 굉장히 좋은 퀄리티 같았다. 다 아는 그 맛인데 맛 자체가 옛날 생각 나긴 한다. 몇 입 먹으니 정말 물리기 시작했고 그쯤에 다 먹어서 역시 스티커를 깠다. 오리발 같은 것만 봐도 정체를 알 수 있었다. 이런 거 보면 나 포켓몬 좀 좋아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다른 빵들은 가족과 나눠 먹었고 가져보니 소장 욕구가 다 사라져버리게 되었다. 그렇다고 굳이 스티커를 팔고 싶지도 않고 못 먹어본 사람을 위해 얼른 물량이 풀렸으면 좋겠다.